어, 안녕하십니까. 고양시에서 프로 엔잡나는 황회장입니다. 공사는 이제 구십구 퍼센트 다 끝났기 때문에 어, 임차를 주기 위해서 제가 이제 부동산 사장님들한테 문자도 보냈고, 어, 이제 나머지 마무리는 혹시라도 이제 지금은 물이 새지 않고 외부 내부 방수를 다 한 상태인데 혹시 이제 비가 오면 또 이게 건물이 오래돼서 셀 수 있어서 여기다가 이제 방수 겸 해서, 어, 물, 물받이 공사를 지금 할 예정입니다. 여기 이제, 어, 보면은 전산 볼트라고 저 긴 볼트가 있는데 저걸 한 여섯 개를, 어, 위에다가 공사를 해서 밑에다가, 어, 쟁반 같은 거를 달든지 아니면은 그 이동식 목욕탕 있어요. 그걸 잘라가지고 위에다 얹어 놓든지 해서 거기에다가, 어, 에어컨 물 빠지는 그 배수 라인, 그 호스 같은 거를, 어, 거기다 달아서 저기 창문, 이게 차-, 원래 창문 자리거든요. 그래서 여기 환풍기 옆에 여기다 구멍을 내서 바깥으로, 어, 에어컨 물 빠지듯이 그렇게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. 이미 이제 금액은 다 제가 결제를 다 했기 때문에 이번 주 안에 물품을 구해와서 공사는 뭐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지는 않습니다. 한 한 시간 정도? 어, 그래서 여기서 뭐 사무실이든, 예, 안녕하세요. 예, 뭐든지 쓰시면은 좋을 것 같으니까 만약에 쓰실 분 있으면 연락 주시고, 여기가 강선마을 팔 단지입니다. 여기 일산 서구 주엽동이고요. 어, 실평수는 열다섯 평입니다. 아, 그래서 넉넉한 공간이니까 제가 이걸 이제 보증금 오백에 월세 오십인데, 어, 주차도 가능하기 때문에, 그리고 이제 당연히 또 오면 조금 조절을 해 줘야 되겠죠. 그래서 그런 거 감안해 가지고 생각하고 있으니까 전화 주시면, 아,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지하긴 해도 그래도 의외로 통풍도 괜찮고 배후 세력이 괜찮아서, 어, 요 평수에 그 정도 금액이면은 높지는 않은 금액이거든요. 어, 요 지금 공사 비용도 몇 천만 원 들어갔기 때문에, 어, 여러분들도 이제 상가 사시거나 아니면 상가 공사할 예정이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공사하시면은, 어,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 통에도 보면 이제 물이 지금 없지 않습니까? 그 전에 물이 떨어졌었거든요. 그래서 여기 혹시 몰라서 이렇게 받쳐놨는데, 아, 지금은 이제 괜찮습니다. 공사하는데 아무튼 재미도 있었고 돈도 들어갔지만 저는 이렇게 이제 뭐 내 상가에다 이렇게 공사하고 이런 거를 뭐 거부하지 않고, 어, 재밌게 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임차만 주면은 이제 요거는, 어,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물, 물받이 공사가 요번 주에 되면은 그것도 찍어서 제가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